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역사적인 첫 북미 정상회담이 5월 중 판문점 개최로 급선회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트위터와 기자회견에서 두 차례나 첫 북미 정상회담 장소로 판문점 평화의 집, 자유의 집을 전격 직접 거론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 로즈가든에서 열린 나이지리아 대통령과의 공동회견에서 북미 정상회담 후보지로 판문점 평화의 집과 자유의 집을 고려하고 있으며 싱가포르도 후보지의 한 곳이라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북미 정상회담 후보지로 판문점 평화의 집이나 자유의 집을 고려하고 있다면서 북한과 우리를 연결하고 있는 문재인 대통령에게도 그곳 판문점을 좋아하는 것은 당신이 그곳에 있기 때문이라고 말했다고 공개했습니다.
We are also talking about the possibility of the DMZ, Peace House, Freedom House. I also told President Moon, and through President Moon, we connected with North Korea. There's something that I like about it because you're there.
트럼프 대통령은 이어 만약 일이 제대로 된다면 제3국이 아닌 판문점에서 멋진 축하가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북미 정상회담에서 비핵화와 국교 정상화 등에 대해 빅딜 합의가 이루어지면 판문점이 역사의 무대로 자리매김하게 될 것임을 미리 언급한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김정은 위원장이 지금까지는 아주 열려있고 솔직한 태도를 보이고 있다며 핵실험장 폐쇄와 탄도미사일 발사 중지 약속 등을 호평하고 북미 정상회담은 성공할 것으로 자신했습니다.
Kim Jong-un, who has been very open and very straightforward so far, but he's talking about getting rid of the site, which was their big site.
이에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아침 트윗을 통해 많은 나라들을 회담 장소로 고려하고 있지만은 남북한 접경지역인 판문점 평화의 집과 자유의 집이 제3국보다 더 대표성을 띠고 중요하며 지속가능한 장소가 아니겠느냐고 반문하며 한번 물어보는 것이라고 전격 거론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주말까진 북미 정상회담 후보지로 두세 곳 또는 두 곳으로 좁혀졌다고 언급해 미국 측이 선호하는 싱가포르와 북한과 가까운 몽골 수도 울란바토르로 압축된 것으로 간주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남북정상회담 직후부터 미 관리가 초반에 배제했던 한국 내 장소도 아직 후보지로 남아있다고 언급하면서 판문점이나 제주도가 재부상하는 상황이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판문점을 직접 거론한 겁니다. 이에 따라 트럼프 대통령이 4.27 남북정상회담에 깊은 인상을 받은 데다가 문재인 대통령과의 전화통화에서 권고를 받고 비핵화와 종전, 평화협정과 국교 정상화 추진 등에 합의할 수 있는 역사의 무대로 판문점이 최적지라는 판단에서 다시 급선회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라디오 코리아 뉴스 한면택이었습니다.